나는 선천성 대머리가 되고 싶다. 저는 2011년 어느 한 카페 글로 이 게임의 존재를 알게 됐어요. 내용은 상당히 충격적이었고 댓글로 여러 반응이 오갔죠. 근데 이 초딩 싸움 같은 건 뭐야? 뭐 12년도 감성이니까요. 전 오늘 이 게임을 해볼 겁니다. 일단 누가 글씨 이따구로 흐트려 놓으래요. 그리고 소리 씨발 진짜 무슨 화재 터졌어요? 아니 브금 하나라도 좋게 할 수 없나요? 컨트롤은 테런 대시핵 같은 가속도를 보여주며 제어할 수가 없어요. 맵 배지도 아까 글자처럼 엄청 흐트려놨어요. 어딜 가야 해요? 정답은 맵을 이탈해서 포탈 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루트냐 따지기도 전에 미친 게 튀어나와 버렸어요. 소닉 머리에 비키니? 소닉 EXE도 이것처럼 소름 끼치지 않았어요. 게다가 제가 지금 계속 죽는 게 이딴 거 오래 보려고 자해질하는 게 아니에요. 중력이 랜덤이라 지맘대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해요. 오직 운빨로 이 소닉 비키니를 빠져나가야 해요. 이거 오래 보이다가 노딱 걸릴 것 같아서 저도 빨리 빠져나가고 싶단 말이에요. 빠르게 스킵해서 탈출했어요. 이젠 앞으로 이런 불상사는 없겠죠? 진짜 내를 좆잡고 운전하는 십새끼. 다음엔 기괴한 거라 또 빨리 넘겨야 돼요. 여긴 또 눈 아프고요. 진짜 영상에 뭘 담아야 하냐? 이 게임은 우리의 상식적 판단을 흐트리게 합니다. 바닥일 게 바닥이 아니고 벽일 게 벽이 아니에요. 이게 그 노홍철이 부른 뒤죽박죽 동물원 같은 건가요? 기괴하고 자시고 어딜 가야 할지는 알아야 뭘 할 거 아니에요. 보스는 진짜 체력바도 없고 기껏 죽이니까 또 눈 아프게 되어버렸잖아요. 아니 그냥 게임 자체가 너무 눈 아픈 부분들이 많아요. 진짜 눈이 터지든 정신이 터지든 둘 중 하나는 터져야 끝날 것 같아서 그만해야 돼요. 근데 이게 이도 있어요. 나 미칠 것 같아요. 아니 게임 컨셉과 별개로 그냥 하지 말라는 것 같다니까요. 이 미로맵은 어떻게 탈출하나 싶었더니 특정 숫자들을 적어야 화면이 넘어가죠. 여기선 막혔는데 블럭 하나를 마우스로 옮겨서 갈 수 있더라고요. 이건 제작자인 니만 쳐야지 우린 어떻게 알아요? 나 이 도넛들 피하려고 열심히 노력했거든요. 근데 지맘대로 또 왜 이딴 균열을 보여주냐고요. 여기선 못 움직이고 죽어요. 정말 일제 뛰제나 아니 씨발 이건 뭐예요? 벌써 정파 시간이에요? 진짜 머리가 어질어질합니다. 여러가지 새로운 충격들을 선사해주네요. 대할 조치가 없어서 이딴 화면만 꼬라보고 있어야 되는 것도 충격이거든요. 지도 개판인 거였나 게임 파일에 이런 메모장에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5번 키를 누르면 스킵이 돼요. 제가 스킵하고 싶은 건 게임 자체인데 더할 의미가 있을까요? 그래도 뭐 1초는 눈 아프거나 가속도가 제어 불가 정도는 아니니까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해요. 제가 참 씨발 족같은 판단을 했었네요. 일단 넘었는데 여러분 어지러울까봐 화면을 더 못 당겼어요. 방울을 타면 좌우반전까지 심하게 돼요. 깨면 뭐해 영상에 담을 게 없는데. 그래도 칭찬을 하자면 나름 퀄리티는 높아졌고 신선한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모두가 안 하는 이유가 있는 걸 처만드는 것도 신선하다고 칠 순 있으니까요. 실제 시간이 새벽 3, 4시가 되어야 열리는 문도 있어요. 뭐 괴담이라도 만들 생각이에요? 시간 맞춰서 들어가면 이제부터 미디어 시간이다. 이딴 건 대체 왜 넣은 거예요? 이게 앞으로 포탈 넘길 때마다 자주 나오는데 뭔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알고 보니 이게 스토리를 나타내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자면 뭔 동물 같은 게 이 맵들을 꾸민 거였던 거네요. 하긴 이딴 걸 사람이 만들었다는 게 더 이상하겠어요. 그래서 플레이어는 결정합니다.
Kill
뭔 빰빰빰 이지랄하고 있네. 전 제작자를 킬하면 안 돼요? 일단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챕터 3는 몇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안 나왔으니까요. 근데 5번 키를 또 누르면 이후 만들어진 거를 조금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계속 5번을 눌러대는 우리들을 노린 건지 마지막 맵은 2단계 나와요. 원래는 이 화면도 번쩍이는데 폴리곤 수준이라 멈춰놨습니다. 진짜 우리가 두 눈 떠있는 꼴을 못 보나봐요.
결론.
결론. 이 게임은 색다른 정신세계로 저에게 신선한 충격과 호기심을 안겨줬어요. 근데 제발 이딴 컨셉으로 만들 때 편의성과 배려는 같이 말아먹지 말자고요. 게임은 마지막까지 깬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비로소 완성된 겁니다. 중간까지 한 사람들만 있으면 그냥 데모인 거지. 더 이해하게 설명하자면 방송 프로그램이 파일럿으로 방영할 땐 사람들이 봤지만 정식 방송 땐 아무도 모르게 방영됐으면 뭐예요. 그냥 우리들에게 파일럿으로 남을 뿐이에요.